그 국내 시장을 좀 이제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지난 그 일월 초에 출연하셨을 때 그 당시에 이제 코스피가 삼십이 퍼센트 이제 과대평가되고 한 십 퍼센트 정도 조정이 될 것이다, 하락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셨는데 실제로 지금 그 정도 떨어진 것 같은데 그렇다면은 지금 상황은 어떻게 좀 봐야 될까요?
예. 우리 코스피가 일월 중순경에 장중에 삼천이백육십육까지 갔다가 예, 지금 삼천 밑으로 잠깐 갔다 삼천 안팎에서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요.
툭 떨어져요. <laughs> 네.
이 조정 국면이 좀 더 오래 지속되리라 보고 있고요.
아, 조정 국면이요?
예, 뭐 한 삼 개월 정도는 더 지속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조정 후에 다시 올라가느냐 밑으로 떨어지느냐.
아, 그래요? 예. 예. 예, 예.
근데 저는 주가는 장기적으로 올라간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래서 구 페이지 보시면은 제가 장기적으로 우리나라가 명목 지디피 성장률만큼 주가가 올라간다.
예. 예.
그래서 왼쪽 그래프 보시면 장기적으로 주가는 올라가거든요.
예, 그러네요. 쭉 올라가는, 음.
예, 계속 너는 뭐 못해도 사 내지 오 퍼센트는 올라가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런데 현재 우리 주가가 과대평가된 상황이고요.
예.
그래서 이번 조정을 거치고 올 한 해만 보면은 삼 분기에는 박스권이 한 단계 더 밑으로 떨어질 수 있다.
예.
예.
아.
그래서 지금은 뭐 작년처럼 예, 주식에 많은 기대를 가지시는 것보다는 조금 더 예, 리스크를 가지면서 좀 목표 수익률을 낮추면서 조심스럽게 접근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근데 지금 이제 올 들어서 일월, 이월 계속 삼월도 그렇고 이제 수출이 호조세를 보이고 있고요.
예.
그다음에 전반적으로 뭐 경제 성장률도 뭐 기저효과긴 하지만 그래도 좀 상당히 좀 좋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주가도 거기에 맞춰가지고 더 오르지 않을까요?
예, 뭐 우리 수출 증가하고 경제 성장 올해 삼 퍼센트 넘어설 겁니다. 근데 그거는 말씀하신 기저효과고요. 작년에 마이너스 일 퍼센트 했으니까 작년 올해 평균하면은 뭐 이 년 평균 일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음.
예, 구조적으로 저성장 국면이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수출 말씀한 대로 굉장히 좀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제가 늘상 그 일평균 수출 금액하고 우리 주가하고 비교하는데 그 십 페이지 예, 왼쪽 그래프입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상관계수가 영 점 팔오 정도, 예,
영 점 팔오면 굉장히 높, 계속 상관관계가 높은 거죠.
거의 같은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겁니다.
예, 예.
상관계수가 일일 때 안전 비례관계니까요. 거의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주가가 먼저 오르고 지금 일평균 수출도 예, 증가하고 있거든요.
와. 예.
예, 그래서 주가가 참 똑똑하다가 선행한다 그러는데, 예, 그래도 저희 거리가 아직도 너무 벌어졌다는 것이죠.
굉장히 아직 격차가 굉장히 큰데요.
예, 그래서 지금 벌어진 정도를 보면 오른쪽 그래프인데요. 제가 오른쪽 그래프는 우리 코스피를 일평균 수출로 회귀 분석해 가지고 예, 잔차를 한번 구해본 겁니다.
예.
그래서 상관계수가 영 점 팔오니까 거의 그 비례관계로 변하는데 일평균 수출하고 주가하고 얼마나 거리가 벌어졌느냐.
예.
그래서 지난 일월 달에 한 삼십이 퍼센트 벌어졌었어요.
예.
근데 이월 달에는 일평균 수출은 증가하고 주가는 거의 정체됐지 않습니까?
예. 예.
삼십 퍼센트 정도로 이 가대평가 정도가 줄어들었어요.
그러니까 이 퍼센트밖에 안 줄었네요.
네.
주가가 안 떨어졌으니까요.
그럼 여전히 그러면 삼십 퍼센트 정도는 지금 예, 과대평가됐다는 그런 말씀이네요.
일평균 수출 금액에 비해서. 예, 예. 그런데 이 거리가 올해는 좁혀지는 과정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예.
그래서 가끔 그 정부 정책 고위 관리자들이 작년에 그 실물하고 금융 주가하고 괴리가 너무 벌어졌다.
예. 예. 예.
대표적인 게 이거거든요. 근데 제가 올해 주가 전망을 하면서 올해는 실물하고 주가 거리가 축소되는 과정이다.
예.
경기는 회복된다.
예.
경기는 회복되지만 주가하고 실물하고 작년에 거리가 너무 벌어졌기 때문에 올해는 경기가 회복되고 주가는 제자리 걸음이나 조금 후퇴하면서 그 거리가 축소되는 과정이다.
예. 예.
네, 그래서 지금 이월부터 이 거리가 이제 축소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아.
아마 삼월 수출도 상당히 좋을 겁니다.
예. 예, 예.
일평균 수출 뭐 한 이십이억 달러 근처 갈 거예요.
예.
예, 그런데 지금 주가가 거의 조정 제자리 걸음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주가가 제자리 걸음하면서 수출은 증가하면서 이 과대평가 정도가 해소되는 국면이라는 겁니다.
예. 음.
그런데 아직도 실물하고 금융하고 상당히 거리가 많이 벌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실물 경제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회복되지 않나, 그럴 가능성이 낮거든요.
네. 그러니까 수출에 더, 더 이렇게 실물 경제가 더 회복되기에 어떤 그 한계 같은 게 있, 있기 때문에 그런가요?
그렇죠. 뭐 세계 경제가 작년에 마이너스 삼 점 오 퍼센트 성장했는데 올해 오 퍼센트 성장하더라도 뭐 연평균 하면은 이 년 평균 하면은 이것도 뭐 일, 이 퍼센트거든요.
예. 예, 이, 한, 한 일, 이 퍼센트 정도. 예.
그러니까 세계 경제가 그 정도 빨리 회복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
예, 그렇다면 우리 수출도 뭐 지금 일평균 수출 금액 이십, 삼십 퍼센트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굉장한 거거든요. 예.
예.
이십, 삼십 퍼센트 증가하더라도 이 거리가 아직도 너무 벌어진 상태라는 거죠.
음.
그래서 이 거리를 올해는 좁힌 과정이다.
예.
그래서 주가는 제자리 걸음이나 혹은 뒷걸음질을 하는 과정에서 경제 지표는 좋아지면서 이 거리가 이제 축소되는 과정이다. 이 거리가 이제 충분히 축소되면은 다시 주가는 오를 텐데요.
예. 네. 예.
그거는 올해는 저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좁혀지는 좀 기간이 좀 필요하군요, 아무래도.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국내 증시는 계속 보면은 이제 개인들이 계속 끌어올리는 그런 상황인데 외국인들은 좀, 좀 들어왔다가 많이 빠졌다가 이렇게 좀 그 간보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들어오는데 왜 아직도 이렇게 본격적으로 안 들어올까요?
예. 작년에 세계 엠에스시아이 세계 평균 주가 지수가 십사 퍼센트 올랐거든요.
예.
우리나라는 코스피가 삼십일 퍼센트, 코스닥이 사십오 퍼센트나 올랐었어요.
아, 많이 올랐죠. 훨씬 많이 올랐죠.
그러니까 외국 입장에서 보면 이 국가별, 지역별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되는데 우리 비중이 높아진 거죠.
네. 예.
그래서 최근에 그 주간 글로벌 주식형 펀드 통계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예.
십일 주 연속 선진국은 유입됐거든요.
예.
그 다음에 이머징 마켓도 칠 주 연속 유입이 됐어요. 지난주까지.
예.
근데 많이 빠져간 나라가 우리나라하고 대만입니다. 두 나라 주식시장에는 글로벌 주식형 펀드가 계속 빠져나오거든요.
아. 아, 그렇군요.
왜냐하면은 두 나라 주가가 다른 나라 주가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많이 오르다 보니까 비중이 높아지다 보니까 그 비중을 맞추기 위해서 상대적으로 좀 축소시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우리 뭐 경제가 나쁘고 기업 수익이 나빠서 외국인이 파는 게 아니라요.
예.
예, 저는 비중이 높아졌기 때문에 그 비중을 조절하는 과정이다.
예.
그런데 아직도 비중이 높다, 높기 때문에 당장 외국인이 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근데 우리 경제 실적이 더 좋아진다는 그런 게 있으면은 그런 비중을 더 늘릴 수는 없나요? 그게 딱 정해져 있어요, 비중이?
예, 비중이 정해져 있고, 그러니까 뭐 사학연금, 국민연금, 뭐 모든 기관 투자자들이 전략적 투자, 전술적 투자 이런 <laughs> 이야기를 하거든요.
예. 예, 예.
예, 전략적 투자라는 것은 뭐 한국 비중을 예를 들어서 이 퍼센트로 설정했다면 그게 전략적 투자고요. 그다음 전술적 투자라는 것은 펀드 매니저 재량에 따라 가지고 뭐 삼 퍼센트도 올릴 수 있고 일 퍼센트로 내릴 수가 있어요.
예. 음.
그래서 펀드 매니저들이 뭐 내년까지 한국 경제를 굉장히 좋게 본다면은 예, 전략적으로 설정한 비중보다 좀 높일 수는 있죠.
예. 예.
예, 그런데 미래가 좀 불확실하니까 펀드 매니저 입장에서는 책임, 만약에 한국 비중 이 퍼센트 했는데 자기가 사 퍼센트로 <laughs> 올려놨는데 한국 주가 안 좋다.
예. 음. 예.
그러면 자기 책임져야 되거든요.
아, 책임을 져야 되는군요.
예. 그러니까 그 비중에서 펀드 매니저들은 크게 벗어나지 않으려고 <laughs> 노력을 합니다. 그거는 사실 우리나라 국민연금이나 사학연금 마찬가지예요.
음. 예, 예. 그럼 외국인이나 저 국민연금이나 같은 기준으로 해서 딱 비중을 설정해 놓고 그 범위 내에서만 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무조건 있군요.
예. 그렇죠. 예. 국민연금도 지금 올해 우리 주식 비중 한 십육 점 팔 퍼센트.
맞습니다. 예.
이게 이제 전략적이거든요. 그러니까 전술적으로는 펀드 매니저 재량에 따라서 오 퍼센트 포인트 올릴 수도 있고 오 퍼센트 내릴 수도 있어요.
네. 음.
예, 그런데 펀드 매니저 입장에서 지금 비중이 높은데 여기다 더 사가지고 만약 한국 주가가 오르면 좋은데 떨어지면은 십육 점 팔 퍼센트 기준인데 왜 더 많이 사가지고 손해를 보게 만들었느냐, 이런 비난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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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거 전술적 배분은 사실 그 최고 책임자 씨아이오라고 그러죠. 이분들이 결정을 해줘야 돼요.
예.
또 펀드 매니저 올려라 내려라, 물론 펀드 매니저 의견을 듣겠습니다만, 예, 저도 뭐 일부 기금 자문위원을 하고 있지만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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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도 하고 있지만은 조만간 전술적 회의를, 전략 회의를 열거든요.
예, 자문위원 하셨잖아요. 아, 지금도 하고 계십니까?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기준, 기본 비중이 있는데 그 비중보다 지금 더 높은데 이걸 더 높게 유지해야 되느냐, 그 범위, 범위가 있으니까 지금보다 더 살 수 있는 범위거든요.
음. 예. 예. 예.
아니면 더 줄여야 되느냐.
아.
이거는 이제 그 펀드 매니저들 씨아이오의 판단이 우리 주식시장에 대한 판단이 어떻게 되느냐, 그에 따라 다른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 경제를 낙관적으로 보면은 그 비중을 더 올리겠네요.
예, 올릴 수도 있습니다. 예.
예. 최근에 한 며칠 정도는 한 보면은 이제 구, 저 연기금이 한 오십 일 넘게 계속 줄기차게 팔다가 최근에 하루 이틀 뭘 계속 좀 조금씩 사기 시작하더라고요. 이거는 좀 그런 측면에서 약간 좀 기조가 좀 올렸다고 봐야 되나? 아니면 일시적인 건가요?
아, 제가 보기에는 아직 일시적인 것 같습니다.
<laughs> 일시적.
<laughs> 예, 조금 더 주식시장을 그 지켜보면서 예, 이분들이 좀 판단할 것 같은데요.
예.
뭐 하루 좀 샀다는 거는 그건 아직 일시적인 거 추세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외국인이나 연기, 어차피 외국인도 이제 기관일 텐데 그 기관이나 이제 외국인이 어느 정도 좀 사줘야지 지금 이 삼천 간 넘은 이 코스피가 뭐 삼천오백까지도 갈 수 있고 뭐 사천까지도 갈 수 있을 텐데 그 아직은 좀 그런 단계는 아닌 것 같네요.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그렇죠. 지금 고객예탁금도 거의 정체되지 않습니까?
예, 육십,
뭐 주식형 펀드도 조금 들어왔지만 많이 안 들어오고 있어요.
예.
그런데 과거 보면은 고객예탁금하고 주식형 펀드 이 시가총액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이천칠 년에 이십칠 퍼센트까지 갔었어요.
아, 예.
근데 지금 칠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칠 퍼센트요?
예. 그만큼 분모 시가총액이 커져버렸다는 거죠.
어, 예.
그래서 지금 고객예탁금 뭐 칠십 조, 주식형 펀드 팔십 조 가지고는 외국인하고 기관이 파는 한 개인들이 뭐 이것 가지고 주가를 올릴 수가 없다는 거.
예.
분모 시가총액이 워낙 커졌기 때문에.
예.
그래서 개인들이 더 주식을 더 많이 살려면 고객예탁금이 백 조도 훨씬 넘어야 되고요.
그쵸. 늘어야 되죠. 예.
돈이 훨씬 더 많이 들어와야 되거든요.
예.
예, 그런데 작년에 주가가 계속 오르는 것만, 작년에 많이 개인들이 그 진입했는데요.
예.
오르는 것만 봤는데 지금 일월 중순 이후로 거의 두 달 동안 주가가 거의 조금씩 하락하면서 정체거든요.
예.
올해 이익 내기 참 쉽지 않은 이월까지, 지금 삼월까지는 예, 그런 장입니다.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작년에 이익을 많이 내다가 지금 거의 정체되고 좀 손해도 보다 보니까 주식시장에 대해서 조금 작년 생각하고 올해 생각하고 달라지면서 뭐 고객 예탁금 추가적으로 많은 자금이 안 들어오고 있는 거죠.
음. 예. 결국 이제 기관이나 외국인이 들어오려면은 어떤 좀 어떤 계기가 좀 있어야 될까요?
주가가 떨어져야 되죠.
아, 주가가
주가 떨어져 가지고 비중이 낮아져야 되죠.
그 지금 상태에서 더 올라갈 수 있는 뭐 그런 계기는 없을까요?
그건 아까 말씀드린 건 전술적 전략.
전술적 전략으로.
예.
예.
이거 저 국민연금이나 사학연금 펀드 매니저들이 앞으로 굉장히 주식시장을 좋게 봤고 상하고 오 퍼센트 포인트 정도 이렇게 범위를 두니까 그것보다 지금 훨씬 더 사자.
예. 음. 예. 아, 예.
예. 예, 그렇게 되면은 근데 주식시장은 또 누가 사면 누군가는 또 팔아야 되거든요.
예.
아마 기관이 사면은 외국인이 팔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예.
근데 우리나라가 주가 장기적으로 코스피하고 상관계수를 구해보니까요.
예.
장기적으로 이천 년 이후로 제가 장기 상관계수 평균을 보니까 외국인은 플러스 영 점 오고요.
예.
그 다음에 기관은 영입니다. 영 상관계수가.
예.
예, 그 다음에 개인은 그동안 마이너스 영 점 오 정도 됐거든요.
예.
근데 작년 그 하반기 이후로 개인 상관계수가 영 점 오 정도 플러스로 돌아섰습니다.
아, 예.
장기적으로 보면은 우리 주식시장은 외국인이었었어요. 예.
예.
그래서 외국인들이 뭐 한국 경제를 굉장히 낙관적으로 보거나 예, 이런 식으로 보면 비중을 더 늘릴 수가 있으면서 주가가 오를 수가 있죠.
음. 네.
예, 그런데 외국인들이 아직은 뭐 비중을 좀 줄이는 이런 단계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글로벌 주식형 펀드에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계속 한국, 대만 두 나라만 계속 빠지고 있거든요.
야.
규모가 굉장히 커요.
예.
예, 지난주까지 올해 보니까 팔십육억 달러 정도 빠져나갔습니다.
예. 아, 아유, 교수님 말씀 들으니까 정신이 번쩍 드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또 우리 계속 그 나오는 게 가계부채에 대한 경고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예.
그 부-, 가계부채, 지난번에 이제 출연하셨을 때도 좀 위험하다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 상황은 어떻습니까?
예, 가계부채가 늘어나고 이제 금리가 올라가면은 부담이 좀 늘어날 수밖에 없죠.
예. 음.
예, 그런데 금리 상승에 대해서도 뭐 긍정적인 측면도 있고 부정적인 측면도 있는데요.
예.
가계는 금융자산이 금융부채보다 이 점 이 배 정도 많거든요.
예.
가계는 저축의 저체예요. 그러니까 금리가 올라가면은 가계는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는 이익이라는 것이죠.
예. 예.
금리가 올라가면은, 예, 금리 소득이 그만큼 늘어나니까요.
예.
사실 우리나라 금리가 계속 떨어지면서 가계는 상대적으로 손해를 보고 기업은 이익 봤어요. 기업은 부채가 많고 가계는 금융자산이 많으니까.
음. 예.
그러니까 금리가 떨어지니까 기업은 금리 부담이 줄어드니까 이익이고, 가계는 금리를 받는데 금리가 떨어지니까 상대적으로 손해를 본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금리가 오르면은 가계한테는 전체적으로는 이익이에요.
예. 음. 예.
예, 그런데 지금 가계부채가 뭐 천칠백조 넘어가지고, 예, 금리가 뭐 일 퍼센트 포인트 오르면은 십이조 정도 이자 부담이 늘어난다.
음.
이게 뭐 한국은행 분석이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저는 금리는 뭐 우리나라 금리는 미국처럼 많이 오르지는 않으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우리나라는 구조적으로 저성장 국면에 들어섰고요.
아.
예, 그 다음에 미국도 재정적자 내면서 국채 많이 발행, 우리 정부도 지금 재정적자 때문에 국채 많이 발행할 수밖에 없거든요.
예.
근데 그 국채를 우리나라 지금 은행들이 사주고 있어요.
예.
은행들이 돈이 돌았는데 기업 대출이 상대적으로 줄어들거든요.
예. 예.
그래서 기업이 돈 안 갖다 쓰니까 그 돈 가지고 계속 채권만 사는 겁니다. 예, 그런 측면 때문에 우리나라 금리는 많이 안 오를 것 같고요.
아. 예.
예, 그래서 가계 부채가 높기는 높지만 그 충격이 한 번에 오는 건 아닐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리고 우리나라 가계가 약 오십 퍼센트가, 사십구 퍼센트가 고정금리 대출이에요.
예.
예, 그리고 그 원리금 상환 비율, 이게 한 달에 내는 게 아니라 대출 기간에 나눠서 내는 게 예, 오십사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음. 예. 예, 예. 예. 아, 예.
예. 그래서 금리가 오른다고 가계가 당장 위기는 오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문제는 뭐냐면은 지금 경제 성장률 떨어지고 일자리 줄어들고 금리가 오르니까 금리 부담이 높아지니까 예, 갈수록 소비를 못하게 될 거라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 경제가 소비 중심으로 계속 저성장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금리라는 거는 가계부채라는 것은 한 번에 오는 충격이 아니고요.
예.
그냥 서서히 서서히 오는 소비 둔화를 통해서 오는 그런 충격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소비가 둔화되면은 인플레보다는 뭐 디플레 쪽으로 좀 가능성도 있겠네요.
예, 그래서 우리나라는 그동안 디플레가 우려됐었는데요.
예.
근데 미국에서 인플레가 발생하면은 우리나라도 인플레 기대 심리가 생겨가지고 오히려 긍정적이라는 것입니다.
예. 음. 아, 그게 상쇄가 될 수가 있으니까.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원달러 환율을 한번 좀 봤으면 좋겠는데요. 그 일단은 원달러 환율이 계속 뭐 내-, 내려가다가 다시 또 올라가다가 최근엔 또 약간 다시 또 내려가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좀 봐야 됩니까?
아주 장기적인 추세로 보면은 저는 달러 가치 하락이다.
예.
미국 경제가 세계 지디피에 차지하는 비중이 계속 줄어들고 있고요.
예.
예, 그 다음에 미국 재정 적자, 경상수지 적자 너무 크거든요. 이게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미 연준이 금리를 과감히 인상하든지 달러 약세를 유도하든지 둘 중에 하나여야 돼요.
예. 예.
근데 지금 금리는 안 올릴 거거든요.
예.
예, 그러면 달러 약세를 통해 가지고 미국 소비가 줄어들면은 상대적으로 미국 경상수지 재정적 이런 게 줄어들 수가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달러 가치가 하락인데, 근데 글로벌 금융시장이 불안할 때마다 예, 달러 가치가 일시적으로 상승하는 것이죠.
음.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최근에 세계 주가가 좀 조정 보이고 그러니까 달러 가치가 일시적으로 상승이고요.
예.
조만간 저 이 분기는 저 안정되리라 보고 있어요. 근데 저는 삼 분기에 전 세계 주가가 <laughs> 예, 미국 금리 충격 때문에 한 번 더 예, 하락할 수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삼 분기에요.
예.
아, 아까 말씀하셨지만 삼 분기에 뭔가 좀 벌어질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예. 그러면은 또 달러 가치가 올라갈 수가 있죠.
올라가겠죠. 예.
예. 아직도 예, 안전자산이니까요.
예.
예, 그래서 저는 장기적으로 이렇게 달러 가치는 하락 추세인데 일시적으로 금융시장이 불안불안할 때마다 일시적으로 올랐다 또 떨어졌다 이런 과정이 그 전개되리라고 보고 있거든요.
네. 근데 뭐 과거와 같이 미국이 아직은 아니지만은 이제 그 어느 정도 경기 회복을 하고 고용이 안정된 다음에 이제 긴축을 통해서 달러를 쭉 이제 흡수할 것이다.
예.
금리를 많이 올리면서 그렇게 되면은 신흥국들에 들어갔던 돈들이 또 쭉 빠져나가는 뭐 이른바 양털깎기가 또 되는 것 되지 않을까.
예.
뭐 당장은 아니지만은 그런 이제 전망도 있거든요.
예.
그럴 때는 또 엄청나게 출렁거리겠네요.
그럴 때는 뭐 재정 상태가 엉망인 신흥국, 이런 신흥국들이 <laughs> 영향을 받겠죠.
예. 예.
예, 그런데 우리나라 환율은 이 명목금리보다는 실질금리가 더 영향을 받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미국 금리가 오르더라도 미국 물가가 더 많이 오르니까 미국 실질금리는 별로 안 오를 거예요.
예. 예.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실질금리가 아직도 플러스거든요.
우리나라는 플러스인가요?
예.
미국은 마이너스잖아요, 지금.
예, 미국은 마이너스죠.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십 년 국채 수익률이 지금 올라가지고 이 점 일 퍼센트인데요.
예. 예.
물가 상승률 지난 이월 달에 영 점 구 퍼센트예요. 그럼 실질금리가 일 점 이 퍼센트 포인트 플러스지 않습니까?
아. 그러네요. 예.
그런데 미국은 지금 국채 수익률 일 점 육 퍼센트, 지금 물가가 일 점 오 퍼센트, 약간 지금 실질금리가 플러스로 돌아섰으면 우리가 실질금리가 미국보다 훨씬 넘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 환율에 영향을 미치는 거는 이 명목금리가 아니라 실질금리예요.
예. 예.
그래서 우리나라 물가가 미국보다 상대적으로 더 안정될 것이기 때문에 여전히 우리나라 실질금리가 미국보다 계속 높다는, 높을 거라는 거죠.
네. 예.
네, 그래서 미국의 금리를 인상하고 일부 이머징 마켓 충격을 받고 우리나라도 뭐 아직 이머징 마켓에 속하기 때문에 그 영향을 받기는 받지만은 우리나라 환율에는 저는 실질금리가 미국보다 계속 높을 것이기 때문에 예, 큰 충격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그럼 지금 말씀하신 걸 쭉 정리하면은 일단은 국내 증시 같은 경우도 너무 낙관하지 말고 좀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야겠네요. 투자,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기대 수익률을 많이 낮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사십일 퍼센트, 작년에 코스피 삼십일 퍼센트, 코스닥 사십오 퍼센트 올랐다고 그러는데요.
예.
근데 올해 지금 세계 주요 주가 중에서 제일 많이 떨어진 게 우리나라 코스닥이거든요.
예.
대부분 아직까지도 지난주까지 세계 평균 주가가 오 퍼센트 올랐어요.
예.
근데 코스닥은 사 퍼센트 지-, 지난주까지 떨어졌거든요.
예.
근데 코스닥이 왜 떨어지냐? 작년에 사십일 퍼센트 세계 주가에서 일 등이었어요.
일 등이었어요.
예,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떨어진 거다.
<laughs>
그 다음에 코스피도 상위권이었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상위권이니까 상대적으로 올해 더 못 올 것이다.
음.
그래서 작년에 그 주식 투자하신 분들은 오르는 것만 보셨을 텐데 주가라는 게 항상 오르막 내리막 이런 게 있거든요.
예.
뭐 장기적으로는 계속 오르는데요.
예.
올해는 기대 수익률을 정말 많이 낮춰야 된다.
예.
저는 뭐 사 내지 오 퍼센트 정도 뭐 기대하시라고 저렇게 늘 권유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배당을 사 내지 오 퍼센트 주는 회사들이 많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올해는 주식에서 시세 차익을 많이 누리려고 <laughs> 생각하지 마시고, 예, 내 돈 잘 지키겠다 그러면서 뭐 저평가된 그 배당을 많이 주는 회사들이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런 주식 사가지고 사 내지 오 퍼센트 올해는 배당을 받으시는 게 주식시장에서 돈을 잘 지켜야지 다음 기회가 왔을 때 또 투자할 수가 있거든요.
예. 음. 예.
올해는 좀 기대 수익률 많이 낮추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마지막에 정리를 잘 해주셨어요. 그 기대 수익률을 좀 낮추고 돈을 지키는 방향으로 투자 전략을 세워야 된다. 오늘 김영익 교수님이 마지막에 잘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